김실경 회장님을 모시고 말씀을 청해 듣겠습니다. 큰 박수로 모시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저는 한평생, 팔십 평생 과업 관심일에서 농사를 짓고 사는 김실경입니다. 저희 장세용 씨는 제가 경북도연맹 의장할 때 대학 교수로서 저를 많이 도와줬습니다. 제가 농사지면 뭘 알겠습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장세용 시장님 처음 왔을 때 키가 너무 크고 인물이 잘나서 그는 뭐 할 줄 알았어요. 남행군에 좀 안 하고 못된 게 이런 게 하는데, 아이, 그게 인연이 돼서 먼저 시장 출마했을 때 같이 협조도 하고, 또 한 가지 특이한 것은 지난 사 년간 고생하셨지요. 또 사모님 고생 많이 하셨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렇습니다. 농사밖에 모릅니다. 그리고 의사, 변호사, 대통령 밥 안 먹고 삽니까? 밥 안 먹고 못 사는 사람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농민을 가장 천대시하는 게 오늘의 현실입니다. 저는 농민이 왕이라고 주장하는 사람입니다. 맞습니까? 그리고 작년에 과업 순회 왔을 때 장세용 시장님께서 농민수당을 하려고 다 준비를 했는데 도의사가 뭐라 해요. 그래서 미친 사람입니다. 그리고 장세용 시장은 구미시장이지 왜 구미 시민을 눈치를 봐야 되지 서로 눈치 보노. 그렇게 하지 마시고. 그래가지고 금년에 장세용 시장이 앞장서서 농민수당 사월에 삼십만 원, 팔월에 삼십만 원 이뤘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 한번 보냅시다. 그리고 이번에는 꼭 당선될 것이고 한 가지 더 부탁드리겠습니다. 당선되면 비료값 반값, 농약값 반값 약속하지요? 뭐 농민 뭐, 뭐 재정만 이거 안 됩니다. 농약값 반값, 비료값 반값 귓구멍 쓱 들어가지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만은 여기 오신 분들이 축하만 해주는 게 아니고 어금니 딱 깨물고 신발끈 졸라매고 방바닥을 끓더라도 장세용이 당선시켜야 합니다. 그렇게 하시겠습니까? 저도 옷 갈아입겠습니다. 이거 벗어 던지고 잠바 입고 열두 시 먹고 뒤지라고 전화하세요. 그리고 몇 년 후에 여 김영권 씨였지요. 예, 이분 제 잘합니다. 이거 동생도 저하고 지금 사무처장도 하고 이랬는데 좀만 해도 이런 사람 앞으로 사 년 후에 우리 잘 부리먹읍시다. 장세용 시장도 장세용 시장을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우리 구미 시민을 위해서, 농민을 위해서 앞으로 우리 손자 손녀들 기호만 하지 말고 좋은 세상, 좋은 구미를 물려주기 위해서 여러분 함께 열심히 뛰시다. 감사합니다.
네, 농민이 대우받는 그런 사회를 원하시면서 농민대표 전 전농 경북도연맹 김실경 회장님의 말씀까지 함께 하셨습니다. 시민 발언대 각 시민들 대표로 모셨는데 아마 후보님께서 잘 새겨 들으셨을 것 같고요. 앞으로의 우리 또 구미시정에 반영을 해 주실 것 같습니다. 자, 계속.